우리 안 나간 사람 누구 있다? 리리치.
뭐야 이거는. <laughs> 또 얘야.
넌 딱 리리치급이야.
제 급이 뭐가 어때서요?
악마급.
안녕하세요 여러분, 덕자예요.
안녕하세요.
7분이요.
한 번만 도와주세요. 긴장해서 만두 한 개밖에 못 먹었어요 오늘은.
저는 많이 먹긴 했는데 더 먹어야 돼요.
아, 그럼 절 주셔야죠.
전 더 먹어야 됩니다.
돼지예요?
네?
죄송해요.
뭐라고?
죄송합니다.
더그더그 덕자점냐.
한 번만 도와주세요.
식대전 이겨본 적이 없어가지고 오늘 좀 이기고 가고 싶네.
저도 한 번만, 한 번만.
자, 여러분 오타쿠랑 일진 조합입니다. 누구한테 주고 싶어요?
역시 정실은 찐따녀죠.
교실 뒤에서 그림 그리는 애랑 그 걔 괴롭히는 애.
진짜 진짜.
저는 안 괴롭혀요. 원래 그 일진들은 자기가 직접 안 움직여요. 밑에 있는 애들 시키지.
<laughs>
야, 쟤한테 물 좀 갖고 오라고 해봐. 이렇게 시키지. 이진한테 직접 얘기 말 안 걸어요. 너는 사회였으면 나한테 말도 못 걸었어 임마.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봉순 언니가 일진 같고 덕자 언니가 이진 같아요.
시그 하나만 줘도 회장님 가능해요.
린정 저도요. 저는 일주일 동안 정말 개인방 열심히 했고 집구석에서 독거노인 방송하고 있거든요. 어머, 야,
인간아!
인간아,
인간아!
와, 지연 언니 감사합니다.
더그더그 덕자 귀여워.
감사합니다.
지연 언니 감사해요. 제가 지금 화장을 좀 일부러 이렇게 하고 아이라인 세 줄 그리고 왔거든요. 오늘 컨셉에 맞춰가지고.
도와주세요.
진짜 했다고.
거집니다.
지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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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연아,
지연아, 지연아, 지연아, 지연아, 지연아, 지연아, 지연아, 지연아, 지연아, 지연아, 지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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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연 언니 감사합니다. 한번 도와주실 분, 저 일어나서 저 크레이지 러브도 잘합니다.
저도 잘합니다. 어제 연습했어요. 어제 새벽 저 10,000번 쳤어요.
저는 이거 5,000번 쳤어요. 정말 장난이 아니라 5,000번 쳤어요. 저 작년 10월 달부터 이것만 쳤거든요.
화장실에서 10,000번 쳤어요. 고깃집에서 쳤어요.
리치는 덕자 언니가 이뻐, 네가 이뻐?
네.
솔직히 그냥
제가 더 예쁘죠. 솔직히.
어디가 더 이쁜 것 같아?
약간 저는 애니메이션 캐릭터 느낌?
아, 그래.
그러면 저는요?
덕자는?
웹툰 캐릭터. 그 네이버 웹툰. 약간 네, 덕자 그 약간 외지주 같은 데 나올 것 같아요.
덕자는? 네이버 웹툰?
외모지상주의?
예, 예.
도와주실 분 없나요? 저 이거 10만 4천으로 식대전 들어가기엔 조금 그런데 <laughs> 살짝 조금 그렇긴 하거든요.
도와주세요.
여기서 또 따라온단 말이에요.
제발. 제발 34,000원. 저 배고파요.
더그더그 덕자 좀 도와주세요. 더그단 어디 갔니?
비밀 회장님 오셨어. 맞다. 와, 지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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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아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자야, 시청자들한테 담배 뜯자.
담배 내놔.
지연아.
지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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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아나,
감사합니다.
지연 언니 너무 새끈빠끈해.
감사합니다.
저는 필요 없으신가요?
아, 저 오랜만에 옛날 생각나네요. 마세 하나 피고 싶네요, 오늘따라. 아, 오늘따라 마세 하나 피고 싶네요.
배고플 나이긴 해, 나이가.
욕심이 왜 이렇게 많아요?
아, 내 키가 지금 아직도 자라고 있어요. 키가 174인데 아직도 자라고 있단 말이에요. 담배 양쪽으로 꼽아가지고 펴요. 네, 저 식구땡 할 때 이렇게 하고 핀단 말이에요. 아, 양이 하나만 꼽아주세요.
더구더구 덕자. 천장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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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장어.
천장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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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장어.
감사합니다. 천장어.
천장어. 아, 천장어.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름다우세요.
자, 10, 9, 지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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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연아.
지연아. 지연아. 지연아. 지연아. 지연아. 지연아. 지연아. 지연아. 지연아. 감사합니다.
아, 지연 언니! 지연 언니는 정말 너무 멋진 것 같습니다.
5,
4. 너는 오늘 마치고 뒷골목으로 와.
4,
현금 뽑아와라.
너 엎드려. 리리치.
감사합니다. 도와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야. 너 몇